제네시스 하우투 후석 스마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사용 방법. 후석에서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하기. 후석 모니터를 통해서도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후석 디스플레이 설정하기. 후석 디스플레이에서도 기기 연결 설정, 사운드 설정, 데이터 또는 네트워크 설정 등 사용자 환경에 맞춰 설정 및 제어가 가능합니다. 후석 공조 설정하기. 후석에서도 공조 시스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더욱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후석에서 무드 큐레이터 사용하기. 무드 큐레이터는 차량 내 음악, 조명, 향기 등을 조합하여 편안한 휴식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줍니다. 기분 전환을 돕는 4가지 무드를 소개합니다. 에너지 넘치는 Vitality, 밝고 즐거운 Delight, 포근하고 차분한 Care, 안락한 분위기의 Comfort. 기분에 맞는 무드 설정으로 더욱 편안하게 후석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